이 기류가 음과 양이 안 맞을 때는 분명히 뭔가가 하나 박살나거나 에너지가 충돌을 하면서 데미지를 줄 수도 있어. 나의 운에서도 음과 양이 충돌을 하면서 그것이 그릇이나 유리나 거울 같은 것이 깨지면서 나의 안 좋은 거를 쳐낼 수도 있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눈꽃마녀입니다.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눈꽃마녀님. 이렇게 사연을 보내는 것도 처음이라 좀 조심스럽지만 요즘 겪고 있는 일이 너무 반복적이고 이상해서 도움을 구하고자 글을 씁니다. 저는 미혼의 평범한 직장인입니다. 집에 오래 머무는 편은 아니라 늘 깔끔하게 정리하고 퇴근 후엔 간단하게 밥 먹고 쉬는 정도인데요. 이상한 일이 시작된 건 두어 달 전부터였어요. 평소 잘 쓰던 유리컵이나 그릇들이 이유 없이 깨지는 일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진짜 우연이라 생각했어요. 제가 실수로 부딪혔나 싶었고요. 그런데 문제는 자꾸 깨지는 위치나 상황이 너무 이상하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선반 위에 고정된 상태로 두었는데 다음날 보면 갈라져 있거나 심지어는 바닥에 조용히 놓아둔 컵이 갑자기 쨍 소리와 함께 금이 가 있는 걸 발견하게 되는 식입니다. 누가 일부러 툭 건드린 것처럼 깨지는 게 너무 반복되니 저도 겁이 나더라고요. 특히나 제가 아끼던 도자기 찻잔이 깨졌을 땐 기분이 정말 이상했습니다. 친구가 선물해 준 거였고 그날따라 기분이 묘하게 가라앉아서 하루 종일 머리가 무겁고 멍했어요. 그 뒤로는 가만히 앉아 있다가도 컵 쪽을 자꾸 보게 되고, 그렇죠, 신경이 쓰이게 되죠. 괜히 심장이 쿵 내려앉는 느낌이 듭니다. 이 기의 파장을 느끼는 거야, 심장이. 그러니까 막 우리가 무슨 일 날려 그러면 막 두근두근 뛰고 괜히 가슴이 뛰고 막 이런 게 있잖아. 가족들에게 말했더니 그냥 지나가는 불운이라고 생각하라고 하지만 저는 자꾸 신경이 쓰여요. 예전에 누가 그러더라고요. 유리가 깨지는 건 뭔가 막아준다는 의미일 수도 있고, 반대로 어떤 기운이 너무 강해서 그걸 담고 있는 그릇이 버티지 못하는 걸 수도 있다고요. 음, 이럴 수도 있어요. 혹시 지금 제가 집에 기운이 안 좋은 게 있는 걸까요? 아니면 저한테 뭔가 따라붙은 게 있는 건 아닐까요? 단순한 생활 속 불편함이면 좋겠지만 제 마음 한구석엔 자꾸만 무언가가 이상하다는 불안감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선생님, 혹시 확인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아쉬운 거는 지금 실거주지 주소를 보냈으면 더 좋았을 거고, 근데 일단 자기의 사주를 가지고 내가 보면은 올해 대운인 건 맞아요. 경신생이. 그러니까 나무의 기운이 목이고, 제보자의 집안에 바람이 불 수도 있어. 그러니까 상문의 바람 이런 것도 얘기하지만, 그 다음에 뭔가 자꾸 컵이 깨지는 거는 폴터가이스트의 이, 그 현상에 같이 들어가. 이게 정말 뭐 우리가 얘기하는 백년 귀신, 천년 귀신, 이 정도 천년귀 이 레벨이면 여기서 요걸 쳐도 이 수정볼이 깨져. 어마무시한 염력을 가진 거고, 그거는 기운의 파장에 의해서 부딪혀서 에너지가 부딪히면서 깨지는 것도 될 수 있고, 뭐 저는 약간 찝찝한 거는 솔직히 얘기해 주는 거야. 근데 뭐든지 너 귀신 탓이야 뭐 이래 너 굿해야 돼, 이건 좀 아니잖아. 그러니까 나는 이제 두 번째 가능성은 평소에 내가 그 그릇을 전자레인지에 많이 돌렸느냐. 어, 이건 실화야. 전자레인지에 똑같은 도자기 그릇을 계속 쓰다 보면 미세한 금이 눈에 보이지 않게 가 있어. 그럴 때는 설거지 하다가도 힘을 좀만 줘도 쫙 쪼개지면서 난 실제로 나도 손이 찢어진 적도 있고, 그런 일상적인 부분도 한 번은 생각을 해야 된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싼 거. 그리고 그냥 다이소나 이렇게 싼 거는 조금만 해도 깨질 수 있어. 요거는 그냥 굉장히 노멀한 생각이고, 이제 다른 면으로 이면을 보면 음의 기운이 너무 부딪히면 음과 양은 같이 존재해. 그래서 달이 뜨면은 해가 뜨고, 아니 해가 지고, 해가 뜨면 달이 지고, 이 음 양의 조화가 밸런스가 늘 정상적이고 내가 늘 어, I'm okay, very good 이런 날은 내 컨디션이 좋은 건 음과 양의 조율이 굉장히 잘 된 상태에서 사람의 신체가 느끼는 그 상큼함이 있단 말이야. 내가 너무 양이 많아도 몸이 뜨겁고 열이 나고 이러는 거야. 더위 타고 갱년기 마냥 막 나 막 식은땀 나고 막 이런 거 양이 너무 올라간 거고. 근데 반대로 내가 음이 너무 강하게 차오르면 손발이 차갑고 계속 춥다고, 어, 한여름에도 나는 더위를 모르겠어, 나는 땀이 안 나. 그거는 양이 부족한 거야. 그랬을 때 이 공기, 사람의 에너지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거주하고 있는 이 기류가 음과 양이 안 맞을 때는 분명히 뭔가가 하나 박살나거나 에너지가 충돌을 하면서 데미지를 줄 수도 있어. 나의 운에서도 음과 양이 충돌을 하면서 그것이 그릇이나 유리나 거울 같은 것이 깨지면서 나의 안 좋은 거를 쳐낼 수도 있는 거예요. 이거는 어, 자연스러운 현상이야. 그러니까 한 번 정도는 주소를 좀 홈피에 남겨서, 이거는 이제 공개를 안 하는 거지. 그 주인공이 나다 이러고 문자를 보내시면 내가 또 그 도움을 줄게요. 그리고 그게 너무 싫어. 그냥 귀신이든 아니든 내가 그냥 에너지가 너무 이렇게 폭발해서 그러든 나 이거 자체가 너무 찝찝해 이러면 이제 민간요법으로 천수경, 금강경, 지장경 이런 거 이렇게 잔잔하게 멜론으로 다운받아서 좀 틀어놔 주시는 거. 그 다음에 저는 크리스찬이에요 그러면 찬송가 틀어놓으세요. 자기 종교에 맞는 걸로 식탁 위에 이렇게 올려놓고 한 번 정도는 그 기운의 보호막을 받고, 이건 돈 안 드는 거잖아. 근데 정말 내가 뿌리를 뽑겠다 그러면 저 같은 분 모셔서 집안에 진단받고 터 정화하고 부적 같은 거 해놔도 되니까. 대신 아무거나 부, 뭐 부처님 뭐 이런 거 사다가 집에다가 함부로 동법 나고 동트나게 하면 안 돼. 알았지? 무슨 얘기인지. 그리고 제일 흔한 거는 팥, 그 날 팥 있죠? 마트에 가서 한 봉다리 사서 그걸로 한 번씩 이 전자제품부터 그 주방 쪽 이런 방 쪽에 한 번 쑥 뿌려놨다가 그 다음날 이제 쓸어서 버리고, 그날 또 기운을 느껴보고, 요런 간단한 민간요법 정도는 한번 시도해 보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시고 나머지는 주소 보내주세요. 사랑하는 꽃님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